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산나물 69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참취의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참취의 참자는 요 종류 중에서 맛과 향이 가장 뛰어난 애를 앞에다 붙이는 이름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취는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 이제 그 중에 맛과 향이 가장 뛰어난 그런 취가 되겠습니다. 아주 아주 실하게 많이 자랐네요. 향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참취는 이제 재배를 하게 되면 맛과 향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는 그런 종류이기도 합니다. 야생에 자라는 참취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잎을 하나 뜯어볼까요? 향이 상당히 강해요. 요건 이제 바로 생쌈을 해 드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데쳐서 바로 무쳐 드셔도 되고, 국을 끓여 드셔도 되고, 묵나물로 드셔도 되고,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이제 작년에 이제 묵은 줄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씨들이 다 떨어져서 이제 요 주변에 씨가 떨어져서 이제 이렇게 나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나고 있고요. 이제 꽃대가 지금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했네요. 꽃대가 올라올 때도 요 마디 한 두 개 정도 남기고 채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잎 뒷장도 아주 깔끔하죠. 취는 뭐 향기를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별다른 설명을 딱히 드리지 않아도 구분하실 겁니다. 요 위에도 좀 있네요. 이쪽으로도 참취들이 이제 씨가 저 위에서부터 이제 <clears throat> 떨어져서 자라는 것 같아요. 여기 풀숲에도 나와 있고요. 오늘은 나물 채취가 아니라 오늘은 이제 영상 촬영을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나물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지금 참고비죠. 참고비가 이제 <clears throat> 잎이 다 이제 폈네요. 그리고 여기는 요거는, 자, 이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요거는 꼭두선이에요. 꼭두선이. 요 연한 부분을 나물로 이용하시고요. 꼭두색이 붉은색이라고 말씀드렸죠. 뿌리는 붉은색이 납니다. 그래서 붉은색 염료로 사용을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찔레입니다. 찔레. 그리고 여긴 인동덩굴. 이것도 나물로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죠. 인동덩굴. 자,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줄딸기. 분홍색 꽃이 피고 이제 딸기가 달리는 줄딸기들이고요. 여기는 별다른 나물은 딱히 없네요. 여기 있네요. 자, 요거는 노박덩굴. 노박덩굴입니다. 다래순처럼 나물로 이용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꽃이 아주 예쁘죠? 노란색 열매를 감싸고 있는 <clears throat> 그 껍질들이 4개로 갈라지고 그 가운데는 붉은색 열매가 안에 달려있는, 여기는 아주 찔레가 아주 실하게 올라와 있네요. 이런 것들도 연한 부분은 채취해서 나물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고마리라고 말씀드렸죠. 냇가에 많이 피는 고마리, 이것도 나물로 가능하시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산나물 중에 가장 맛있는 나물 중에 하나인 참취를 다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